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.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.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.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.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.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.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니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. 아멘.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가나의 혼인잔치의 말씀입니다. 어, 포도주가 떨어진 위기의 상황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 펼쳐지게 되는 기쁨과 회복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엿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. 어, 오늘 말씀에서는 이 축복된 자리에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과 직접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, 사람들은 전혀 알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으나 그 중심에서 예수님과 만나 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아름답게 하는 주역이 된 이들을 함께 만나보고자 합니다. 어, 먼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. 어, 삼 절의 말씀입니다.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. 아멘.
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이 혼인잔치의 필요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무엇이 부족했고 또 무엇이 혼주들에게 어려움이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았습니다. 마리아는 이 문제의 상황을 확인하자마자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 가족들이 처하게 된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도록 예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예수님을 만난다고 한다면 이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. 우리가 가진 문제들이 확인되면 우리는 그 문제를 바라보고 우리의 해결책을 찾습니다. 여러분, 그런데 그 문제의 해결은, 완전한 해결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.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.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능력을 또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만나셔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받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 혼인잔치집의 하인들입니다. 오 절의 말씀입니다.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. 아멘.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하인들은 예수님과 만나게 됩니다. 그런데 예수님은 말도 안 되는 일을 이 하인들에게 명령하십니다. 정결 예식이라고 포장되어 있으나 어, 속된 말로 발 닦는 물 담아두는 항아리입니다. 어쩌면 물때가 끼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흙투성이로 지저분한 항아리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런 항아리를 들고 가서 물을 채우라는 명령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. 하인들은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들의 위치와 또 예수님의 위치를 인정하고 묵묵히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과 권위에 순종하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, 이 순종은 속된 말로 눈을 깔아야 하는 무조건적인 억압이나 억누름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또 그 권위 아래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권위 아래에서 안전하고 또 보호받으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누리게 됩니다.
이 하인들은 아무도 모르는 일의 경위를 모두 알고 있는 이 일의 증인이 되었습니다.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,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아는 것이야말로 예수님을 만난 이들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복과 은혜입니다. 오늘 이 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을 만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또 그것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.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. 아멘. 물론 제자들은 예수님과 처음부터 동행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이 만남은 예수님과의 사적인 또 개인적인 만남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과의 만남입니다. 예수님과의 만남, 삶을 통해 그동안 만나오고 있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의 능력과 영광을 바라보며 이전과는 다른 만남의 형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만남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생겨나게 되는 놀라운 결과로 이어집니다. 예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믿음이 시작되었다는 것, 이 믿음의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이 믿음은 단순히 예수라는 개인을 향한 신뢰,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었기에 예수님의 죽음, 또 부활, 승천 이후에도 이 제자들의 삶을 이끄는 중요한 키가 됩니다. 제자들의 삶은 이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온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. 제자들은 이 은혜와 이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할 이유가 있다면 이 믿음을 위함이 아닐까 생각해 됩니다. 어, 우리에게도 믿음의 회복과 성숙이 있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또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 만남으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오늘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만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예수님을 향하여 간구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또 그 믿음을 통해 다른 이들을 예수님께로 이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함께 확인하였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과 마음, 영혼이 더욱 풍성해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
하나님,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또 예수님과의 그 만남을 통하여 어, 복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갔던 사람들의 모습과 그 신앙을 함께 확인하게 됩니다. 주님, 우리에게 없는 그 간절한 마음과 또 순종의 마음과 믿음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 우리 안에 몸과 마음과 영혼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로 들어가 그 나라를 누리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찬양합니다. 감사드리며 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